세계 크루즈 업계는 곧 새로운 이정표를 맞이하게 됩니다. 로얄 캐리비안이 이천이십육 년 레전드 오브 더 시즈를 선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박은 미래적인 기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편안함, 그리고 상상을 뛰어넘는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결합한 작품입니다. 단순한 배가 아니라 바다 위에 세워진 도시이자 여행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는 공간입니다. 언제나 혁신을 선도해온 로얄 캐리비안은 이번에도 수준을 한 단계 더 높이며 승객들에게 전설 같은 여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길이 삼백 미터가 넘는 이 선박은 현대 공학의 걸작이라 불릴 만합니다. 외관은 세련된 곡선, 파노라마 유리구조, 혁신적인 선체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는 안정성을 강화할 뿐 아니라 에너지 효율성까지 끌어올립니다. 칠천 명 이상의 승객과 이천 명 가까운 승무원이 함께 생활하는 이 배는 하나의 자급자족 도시와 같으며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과 스마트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도입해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선내 중심 공간은 스카이돔이라 불리는 거대한 유리돔 아트리움입니다. 낮에는 자연광과 폭포, 초록빛 정원으로 가득한 평화로운 공간이 되지만 밤이 되면 홀로그램 공연과 곡예, 몰입형 쇼가 펼쳐지는 엔터테인먼트 무대로 변신합니다. 시시각각 바뀌는 분위기는 승객들에게 늘 새롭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식사 또한 전설적인 수준을 자랑합니다. 서른 개가 넘는 레스토랑과 카페에서 전 세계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오션 비스타 레스토랑은 바닥 전체가 천천히 회전해 식사를 즐기며 끝없이 펼쳐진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독창적인 공간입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개인 맞춤형 식사 시스템이 적용되어 알레르기나 취향, 심지어 기분까지 고려해 메뉴가 자동으로 추천됩니다. 모험을 즐기는 이들을 위한 시설도 풍성합니다. 바다 위로 유리바닥이 펼쳐진 스카이 글라이드 라이드, 다층 워터 슬라이드, 최첨단 서핑 시뮬레이터, 그리고 무중력 체험실까지 마련되어 있어 매일이 짜릿한 모험으로 가득합니다. 이 배 자체가 하나의 여행지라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청소년을 위한 공간도 특별합니다. 어린이들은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 존에서 모험을 즐길 수 있고, 청소년들은 가상현실 게임존과 소셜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인들을 위한 전용 스파, infinity pool, wellness 센터도 준비되어 있으며 어른 전용 구역인 세레니티 덱에서는 고요한 수평선을 바라보며 완벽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객실은 세계적인 럭셔리 호텔에 견줄 만한 수준입니다. 가족형 객실부터 이 층 구조의 초호화 스위트룸까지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션 로프트 스위트는 선체 밖으로 돌출된 스카이 발코니를 갖추고 있어 바다 위에 떠있는 듯한 특별한 체험을 제공합니다. 음성 인식으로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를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 기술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상 탐험 허브에서는 승객들이 가상의 세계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고대 도시의 거리 위를 걷거나 산호초 속을 탐험하는 등 현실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모험이 가능합니다. 실제 기항지 투어와 결합해 현실과 가상 모두에서 모험을 즐기게 합니다. 인터넷 연결도 최첨단 위성 기술로 강화되어 초고속 통신이 가능하며 모바일 앱으로 식사 예약, 공연 예매, 길찾기까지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들은 첨단 서비스 시스템을 통해 승객들의 필요를 사전에 파악해 자연스럽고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엔터테인먼트는 이 배의 핵심입니다. 아쿠아 시어터는 더 커지고 진보된 형태로 돌아왔습니다. 드론 군무, 하이 다이빙, 물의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쇼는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브로드웨이 수준의 뮤지컬, 코미디 클럽, 라이브 공연, 시네마틱 체험까지 매일 밤 새로운 즐거움이 이어집니다. 레전드 오브 더 시즈가 가장 빛나는 부분은 기술과 편의성을 넘어 승객들 사이에 공동체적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선내 거리를 걷다 보면 활기찬 도시 속에 있는 듯하며 모두가 하나의 모험을 함께하는 느낌을 줍니다. 승객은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됩니다. 로얄 캐리비안은 늘 바다 여행의 가능성을 넓혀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레전드 오브 더 시즈는 그 비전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이로움을 불러일으키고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며 목적지 못지않게 여정 그 자체가 특별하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다음 여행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이 배는 선택지가 아니라 바다를 새롭게 경험하라는 초대장입니다.